안녕하세요. 조선펭귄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원래 게임 파밍만 하는 게 아니라 사실 돈을 장사로 벌고 이럴 때도 많아요. 근데 이번에 아 진짜 따라하기가 너무 쉽고 돈을 확실하게 벌 수 있다, 이런 방법을 하나 찾아가지고 아 이거 좀 공유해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요. 일단 이 방법은 돈을 무조건 버실 수 있습니다. 장사로. 근데 이럴 수도 있겠죠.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면은 똑같은 방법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면은 이 경쟁이 붙어가지고 돈을 못 벌 수도 있어요. 만약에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은. 근데 여기서 유념하셔야 할 것 두 가지가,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거든요. 이 방법은 다른 많은 장비에 응용이 가능해요. 그래서 이 방법을 응용하기만 하면은, 응용할 줄만 알고 이 내용을 이해만 하면은 반드시 돈을 벌 기회가 무조건 생긴다. 내가 재수가 뒤지게 없어가지고 운이 안 따라준다, 이것만 아니면은 확률상으로는 무조건 이득이 계속 나옵니다. 이게 사실 들이는 노력이나 시간 대비 그렇게까지 우수한 장사는 아닌데, 그래도 확률상 이 골드가 좀 나가긴 하지만은 그래도 몇 분의 일 디바인 정도의 기대 수익이 나옵니다. 이 장사를 하면은. 내가 골드를 무시한다면은 일단은 그렇고요. 그리고 동영상을 보고 남들이 따라 하면은 이게 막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되잖아요. 내가 경쟁이 붙으니까. 근데 이렇게 동영상 올려도 사람들이 백 명 보면 그 중에 따라하는 거는 한두 명이에요. 그래서 인터넷에 특히 영어 유튜브에는 막 돈 버는 법 유튜브 이런 거 많이 올라오는데 조회수 몇만 나오는 것도 이 똑같이 해도 똑같이 돈을 벌 수 있는 경우가 은근히 꽤 있어요. 물론 그게 알려져가지고 가격이 올라가고 더 이상 수익성이 안 나기도 하지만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안 따라한다. 그래서 이 영상 내용을 한번 보시고 이 내용을 완전히 이해하시면은, 이 저는 신발 제작을 할 건데 이 신발이 아니더라도 어디서든 돈을 버실 수 있다. 그리고 내가 돈을 벌려고가 아니라도 내가 레어 신발, 희귀 신발을 쓰는 빌드를 하고 있다. 나를 위해 육 옵션 전부 다 일 티어 유효로 뭐 꽉꽉꽉 채운 그런 신발을 만들고 싶다. 그런 분들도 충분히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 저 같은 경우도 데드아이를 만약에 제가 플레이했다. 그러면은 저는 이 방법대로 저 혼자 여섯 개 옵션을 전부 다 일 티어로 짝짝 붙인 그런, 그런 신발을 제가 직제작을 했을 것 같아요. 일단 잡설은 이쯤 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무슨 방법을 사용할 거냐. 재조합기를 사용을 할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려면은 일단 베이스를 가져와야 되니까 같이 시장을 한번 둘러보실게요. 자, 시장에 들어왔죠. 저희는 일단 비룡 가죽 장화를 제작을 할 겁니다. 왜 다른 많은 장화를 냅두고 비룡 가죽 장화냐? 왜냐? 이번 시즌 사십 퍼센트의 점유율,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황드아이. 황드아이가 쓰는 빌드가 뭐죠? 황드아이가 쓰는 스탯이 회피예요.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 희귀 신발 중에 기본 회피가 제일 높은 게 비룡 가죽 장화예요. 그래서 이 신나단 로저스, 이 POE 수장이 총애하는 애착 인형, 황드아이가 쓰는 신발이기 때문에 이 신발을 베이스로 제작을 해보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저희가 재조합기를 쓴다고 했죠. 저희가 할 거는 이게 이해를 어떻게 설명드려야 이해를 하기 쉬울지 모르겠는데, 여기 Path of Exile 데이터베이스 피오이디비에 와보시면은 이 가중치라는 게 나와요. 근데 이 가중치가 뭐냐? 이 아이템이 얼마나 잘 뜨냐 이거거든요. 근데 재조합기로 내가 옵션을 골라서 제작을 할 때 이 가중치가 높을수록 그게 붙을 확률이 높아지거든요. 근데 신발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꼭 써야 되는 옵션, 이동속도 증가, 가중치가 굉장히 높죠. 회피, 뭐 플랫 회피 가중치가 굉장히 높죠. 다 천이에요. 무기 같은 경우는 치명타 확률 막 이런 거 막 가중치가 백이래요. 근데 이거는 내가 쓸만한 옵션들이 다 희귀도, 아니 희귀도래. 가중치가 천이다. 그래서 재조합기로 붙이기 위해서 확률이 굉장히 높다. 그래서 가능한 방법이고요. 저희가 무엇을 할 거냐? 이동 속도하고 회피 증가를 붙일 거거든요. 여기서 어 회피 회피 퍼센트 증가 말고 그냥 회피 증가 붙이면 안 돼요 하실 수도 있는데 안 돼요. 왜냐면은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그냥 회피, 샵 회피, 플랫 회피라고 하죠. 플랫 회피는 삼백이십팔에 나오죠. 회피가. 회피 퍼센트 증가는 오백칠십육이 나오죠. 이거 붙어있긴 한데 없는 것도 사백삼십. 그래가지고 회피 퍼센트 증가가 회피 샵 플랫 회피보다 우수한 스탯입니다. 우수하기 때문에 이걸 우선적으로 골라주시고, 저희가 마지막 하나를 띄울 때 재조합기를 쓴 다음에 아이템을 훼손을 시켜가지고 나머지 옵션을 붙일 거거든요. 그때 그게 사십 이상 아이템, 사십 이상 아이템 레벨인 옵션만 붙여주나. 그러면은 사십육, 오십사, 육십, 육십삼 이 회피 퍼센트 증가는 내가 원하는 일 티어가 뜰 확률이 사분의 일이죠. 근데 플랫 회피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이다. 확률이 두 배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 두 가지 이유로 이 회피 샵 퍼센트 증가를 골라줄 거고요. 저희가 재조합기를 쓸 거죠. 재조합기를 어떻게 쓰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뒤에서 보시면 되고, 일단 이 단계에서는 알고 계시다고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할게요. 그래서 재조합기를 쓰기 위해 아이템 레벨 팔십이인 이유는 뭐냐면은 까먹고 설명을 안 드렸는데, 이동속도 삼십오 퍼센트 옵션을 붙이기 위해서는 아이템 레벨의 최소 조건이 팔십이잖아요. 근데 이 나머지 장비에서도 아이템 레벨이 팔십이가 안 되면은 재조합을 할 때 확률이 절반으로 떨어져요. 그래서 무조건 아이템 레벨은 팔십이로 붙여주셔야 되고, 내가 뭘 팔고 싶냐, 뭐 시세 조사를 뭘 할 거냐, 내가 쓰고 싶은 장화가 뭐냐, 이거에 따라 이 베이스는 달라져도 돼요. 근데 저는 비룡 가죽을 사용을 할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 이동 속도로 하나 구매를 하고 삼 액잘 하죠. 지금 굉장히 저렴합니다. 그리고 회피 샵 퍼센트 증가.
이 액짜리죠. 진짜 저렴합니다. 아, 이거 잘못했습니다. 아, 이거 일 티어. 그리고 이걸 할 때 이렇게 회피 옵션이 여러 개 겹쳐가지고 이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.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여기 접두어 속성 부여 일을 눌러놓고 회피 샵 퍼센트 증가를 검색을 하면 된다. 이러면 여기 뜨는 거는 무조건 일 티어 회피 증가입니다. 이거 오 액짜리죠. 어차피 다 싸요. 그러니까 오 액짜리, 저거 이 액짜리 해가지고 구매를 해가지고 일단 바로 게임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. 아, 그러니까 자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신발을 사왔습니다. 하나는 이동속도 삼십오 퍼센트 일 티어가 붙어있죠. 나머지 하나는 회피 구십이 퍼센트 일 티어가 붙어있죠. 저희가 뭘 할 거냐? 엿다 넣고 엿다 넣고 재조합을 할 거예요. 이동속도하고 회피 고르기. 확률이 둘 다 일 티어인데도 불구하고 꽤 높아요. 왜냐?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기 때문에, 아까 말씀드렸던 가중치가 높은 옵션이기 때문에 일 티어인데도 불구하고 성공 확률이 꽤 높다. 이 접두어 두 개를 다 좋은 옵션으로, 최상의 옵션으로 일 티어를 두 개 챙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근데 이렇게 허점을 찾아내면은, 가중치가 높은 옵션 두 개를 찾아내면은 날먹을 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일단 이 두 개를 붙여주는 게 처음이고요. 또 여기서 쓸 수 있는 아이템이 재조합의 징조, 예측 가능 재조합의 행운이 적용됩니다. 이거는 복잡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확률이 그냥 뭐 한 일 점 오 배 넉넉 잡아. 이 몇 퍼센트냐에 따라 다른데 확률이 상당히 증가한다고 봐주시면 되세요. 근데 사실 저희는 베이스가 싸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 안 하는 게 이득일 수도 있는데 저는 사용을 하겠습니다. 왜냐? 골드가 없고 귀찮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사용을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. 일단 성배단 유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재료를 좀 사오겠습니다. 자, 재료 사서 돌아왔습니다. 아까 했던 대로 이동속도 증가, 회피 퍼센트 증가 두 개를 고르시고 이거는 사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계산을 해가지고 뭐가 더 확률적으로 이 기대 소모값이 낮은가 이거를 계산해서 해주시면 되는데 베이스가 매물이 많이 없기도 하고 저는 귀찮기도 해서 그냥 사용을 할 거고요. 재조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성공했죠. 실패하면은 그냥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사서 하시면 되세요. 근데 저는 일단 한 큐에 성공을 했고 성공을 했으면 다음엔 뭐 하냐? 이 훼손을 사용해요. 이거를 사용하면은 접두어 속성만 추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 전에 가격이 얼마인지 보여드리자면은 아까 했던 재조합의 징조는 가격이 좀 비싸져서 십팔, 십팔 액짤, 강령술, 좌측 강령술의 징조는 뭐 육, 육 액짤, 칠 액짤, 심연의 메아리는 삼십사 액, 삼십사 액짤, 그리고 이게 제일 비싼데 고대 갈비뼈는 백십오. 아, 또 비싸졌네. 그래도 이거를 한번 하는데 총 비용이 뭐 얼마 만에 성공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이 divine 언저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그 확률치고 돈을 벌기 확률이 굉장히 높다. 돈을 벌기가 굉장히 쉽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일단 제가 하려는 게 접두어 세 개를 전부 다 유효 옵션 일 tier로 채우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뭐 할 거냐, 고대 갈비뼈 이거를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접두어 옵션을 원하기 때문에 좌측 광명술의 징조를 사용을 한 상태로 고대 갈비뼈를 바를 거예요. 이러면은 접두어에 훼손 옵션이 붙었죠. 그러면 이 장에 영혼의 우물이라는 장소로 갑니다. 여기로 가면은 쉽게 말해서 여기에 이걸 던지고 드러내기를 눌러요. 그러면은 이 초록색 옵션이 사라지면서 접두어 옵션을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다. 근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트릭이 심연의 메아리를 징조 이거를 사용을 하면은 첫 번째 내가 원하는 옵션이 안 떴을 때 reroll을 해가지고 두 번째를 다시 고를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사용을 해주고 하면은 바로 떴죠. 생명력 최대치. 확인을 해보고 오겠습니다. 생명력 최대치 백사십일, 일 tier 옵션입니다. 굉장히 좋은 옵션이거든요. 이걸 하면은 접두어 세 줄이 그냥 꽉 차는 거예요. 이렇게 쉽게 이거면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고 오면은 지금 시장에서 시세가 이거 하나당 최소 칠 딥에 팔리고 있습니다. 재료 얼마 들었죠? 이 divine 들었어요. 그리고 재조합기가 실패를 해도 이 베이스 자체가 싸기 때문에 재조합기 사용의 비용이 얼마 안 들어요. 그러니까 찐 try 딱 한 번 이 딥 정도 해가지고 칠 divine을 벌었죠. 최소! 최소입니다. 최소가 칠 divine이고 저는 더 비싸게 올릴 거예요. 왜냐면 이거는 전미가 텅텅 비어 있어, 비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사서 crafting을 하기 좋은 신발이기 때문에 가치가 칠 divine보다 더 높다고 보고 저는 더 비싸게 올릴 겁니다. 첫 회에 붙였어요. 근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. 어, 이 새끼 운빨이네. 삼분의 일에 이게 떠준다는 보장이 어딨냐. 제가 자세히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기는 귀찮고 제가 간단하게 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거 한번 할 때 생명력 최대치 또는 회피 플랫 이 두 개 중에 하나가 일 tier로 뜰 확률이 몇 퍼센트일 것 같으세요? 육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. 팔분의 오예요. 정말 높은 확률이에요. 참고로 이거는 reroll을 포함 안 한 계산입니다. reroll을 포함 안 하고 계산, reroll을 포함해가지고 계산하면은 둘 중에 한 번 내가 원하는 옵션 일 tier가 뜰 확률이 계산 좀 해보겠습니다. 육십사. 이게 아마 육십사분의 오십오일 거예요. 거의 막 팔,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한 번 try 하는데 이 딥인데 팔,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사 딥이나 칠 딥 또는 그보다 더 큰 돈을 벌 수 있다.
그리고 따라하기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쉬웠죠. 그리고 장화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응용이 가능하다. 정말 많은 곳에 쓰임새가 있다. 제가 사실 얼마 전 어제도 제작 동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그거는 변수가 되게 많은 제작이었어요. 그래서 따라하기가 어렵다고 느꼈고 그래서 업로드를 안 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보시다시피 따라하기가 정말 쉽습니다. 이렇게 원하는 옵션을 고르고 기다려주면은 여기서 웬 촉수괴물이 신발을 다시 들고 오죠. 일 티어 세 개죠. 이제 여기서 내가 돈을 벌려고 제작을 한 거다. 그러면은 이 단계에서 그냥 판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내가 직접 제작을 하려고 쓴 거다. 그러면은 접두 세 줄 다 붙었죠. 여기서 전미어를 나머지 완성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개꿀 빨아가지고 돈 버는 방법 알려드렸고요. 정말 따라하기 쉽고 제작으로 돈 벌 방법은 사실 진짜 많아요. 근데 이 정도로 따라하기 쉬운 건 얼마 없습니다. 동영상 길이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는데 내용만 보면은 진짜 쉽잖아요. 따라하기 쉽고. 이거 말고도 어느 장비에든 응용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내가 괜찮은 꿀 조합을 찾으면은 어느 장비에든 응용해가지고 장사 제작으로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전미어 완성을 어떻게 하냐까지 더 동영상을 찍어볼까 생각도 했는데 그러면은 비디오가 너무 길어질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건 여기서 판매를 하는 선에서 끝내고 동영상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